안녕하세요, 이도현입니다. 오늘은 어디서 사온 거야?
수원 유명한 빵이다.
수원에서 이 빵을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수만큼 커. 엄마 얼굴 보여줘. <laughs> 얼굴 보여줘. 얼굴 보여주세요. 왜 이렇게 맛이 없지? 왜 이렇게 맛이 없죠?
수원에서 유명, 유명한 빵이에요.
약간 이거 여기 잠깐 끌게요. 이 빵은 어떤 거야?
응?
이 커피 맛 같은 거. 커피 맛이야 이거? 커피 맛이야?
호두가 들어있어요.
엄마 먹으세요. 엄마까지 사용해. 지금은 이걸 먹을 시간이고요. 어떻게 가지? 엄마! 어떻게? 딴딴 한번 저 좀 보여줄게. 딴딴딴딴딴 아유따따 저저저저저저 아유마 뚜따이 치킨 뚜따이 치킨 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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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 찍어 딴딴 딱따이 또 이때 찍어. 아니 이때 찍어야고 이 하, 저기요 이때 찍어야고.
응.
딴딴 다 돼주고요. 이 짱골파기 짱골파기.
안 뜯었어.
<laughs> 아니 이거 내 거구나. 전 자양해 보였습니다.
자,
제 얼굴 보여줄게요. <laughs>
어, 찌찌. 응.
어, 무슨 말이야?
뭐, 무슨 맛이야? 무슨 맛이야? 엄마 무슨 맛이야? 무슨 맛이야?
여기, 여기 호두 들어가 있고.
커피 맛이야. 잠깐.
아저씨 먹방 찍는다며요.
아니,
두 입 먹고 끝나요?
뭐냐? 이건 뭐냐? 뭐냐 이거? 뭐냐?
아, 그거는 먹는 거 아니야. 야, 갖다 놔. 이제 끝내겠습니다.
안 돼! 안 돼, 이제 안 돼. 안 됩니다.
빵 안 드세요?
잠깐요.
먹방 빵 하신다며요.
잠깐요. 이것도 보여주고요. 네, 먹고 있습니다.
장갔는데요?
응?
빵 장갔는데요?
아, 싫어. 아, 싫어. 빵을 떼겠습니다. 음, 꽝. 꽝. 씨알 먹방 하고 싶다. 엄마, 씨알 먹방 할래.
응?
씨알 먹고 싶어.
아까 먹- 먹었잖아요.
그래도 씨알 먹고 싶어. 이거 뭐 입어? 빵보다 저 머리가 커요. 빵보다 저 머리가 커요.
그럼 당연하죠.
엄마는 엄마 머리가 커요. 엄마 얼굴 <laughs> 엄마 얼굴 보여주세요.
아니야.
한번 보여주세요. 한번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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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
이제 꺼, 꺼, 꺼.
안 됩니다. 씨알 먹을래.
어, 어, 그렇게 하면 안 돼.
씨알 먹을래. 아,
앉아.
아, 씨알 먹을래.